Competition program. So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them with a warm hand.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두 분이 배우와 연출로 활약했던 KBS 드라마 고려 거란 전쟁은 26년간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네.
매주 주말 고려 거란 전쟁 때문에 너무 설레였었는데, 네네.
네네네네. <laughs> 맞습니다. 네, 극중 어린 황제 형종 역을 맡아서 정말 열연을 펼친 김동준 배우님 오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이 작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목받는 배우로 거듭나게 되셨죠. 더 많은 드라마에서 배우님의 활약 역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고요. 저희는 위쪽에 퍼플카펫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우리 감독님과 또 함께 마주하니까 더 이 시간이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감독님과 김동준 배우님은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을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중앙에 좀 서주시고요. 좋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까요? 왼쪽입니다.
네, 한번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네, 이어서 중앙 뒤쪽에 손 한번 가볍게 들어주시죠. 네, 두 분. 좋습니다. 자, 오른쪽도 살짝 바라봐 주시죠. 자, 배우분과 감독님이 함께 포토타임을 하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정해 보이세요.
고려거란전쟁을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을 위해서 하트 한번 좀 부탁드릴까요? 오른쪽부터 감독님하고. 좋습니다. 오른쪽입니다.
자, 오른쪽 카메라 봐주시고요.
네.
하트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이어서 중앙 뒤쪽.
중앙 뒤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이어서 왼쪽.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자, 잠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네, 두 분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감독님, 시상식 참석하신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네, 너무 영광스럽고요. 이렇게 저희 작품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랜만에 우리 김동준 배우 만나니까 또 너무 기쁘고 설레고 그렇습니다.
기쁘고 설렌다. 네.
네, 그렇군요. 이 고려거란 전쟁이라는 작품 저희가 잠깐 소개를 드렸는데 이 작품을 또 많은 분들께 또 알리고 싶은 게 오늘 저희의 어떤 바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 매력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네.
아, 네, 지금부터 1000년 전에 그 동아시아의 최강자였던 거란이 그 고려를 침략하는데요.
네.
거의 한 30년 걸쳐서 물리쳐냅니다. 물리쳐내고 그 후로 100년 넘게 동아시아의 평화와 번영의 시기가 열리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주체적으로 우리의 자주를 지킴으로써 세계 평화를 이뤄낸다. 이런 의미가 있는 작품.
아, 그렇군요.
개인적으로 우리 동준 배우님도 소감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참석하신.
네, 저희 고려거란 전쟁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제 역사 공부도 같이 하시면서 또 그만큼 더욱 보시면서 즐길 거리도 많고 또 최수종 선배님과 정 감독님을 필두로 많은 우리 배우 선배님들과 우리 동료분들이 명연기를 펼쳐주셔가지고 연기 보는 재미가 있으실 겁니다. 꼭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연기 보는 재미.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두 분 또 본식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모실게요.
네.
네.
자, 우리 전우성 감독님과 김동준 배우님과 이야기를 함께 또 나눠봤습니다.
The winner of Outstanding Asian Star of the International Invitation category is walking on the purple carpet. So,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actor Kim Chiu.
와우, 야, 오늘도 역시 필리핀 뷰티를 선보이는 아름다운 착장으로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네, 정말 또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멋진 모습으로 함께 해주셨죠?
아, 필리핀에서 가장 핫한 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수와 또 배우로서 활약하고 계신 킴치우님은 드라마 디시트에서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의 매력적인 연기를 선보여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자,
Kim Chiu is the most popular actor and singer in the Philippines. He showed us her charming acting in the drama Deceit.
네. 좋습니다. 자, 상대 배우답게 photo wall을 마음껏 즐기고 계세요.
So beautiful.
우리 무대 앞쪽으로 모셔서
Thank you very much. Could you please come up to the stage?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오늘 팬분들께서 열심히 또 응원을 해주고 계신데요.
네. 아, <laughs>
오늘 이 순간 <laughs> 소중한 추억이 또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즉석으로 또 함께 이야기를 전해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무대 중앙에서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Alright, actor Kim Chiu, please come up to the stage.
네.
Thank you.
자, 아름다운 모습을 담을 수 있는 공식 photo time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and let's take a photo first.
네.
자, 사진 촬영 먼저 저희가 진행을 할까요?
네.
드레스가 정말 멋진데요. Please look at the camera. First, left side.
네.
Alright, and then center, please. Thank you. And last but not least, right side, please. <laughs> 자, 오늘 소감 한 말씀 역시 여쭈도록 하죠.
<laughs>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Welcome, I'm so beautiful your dress.
아, 자. 기분이 어떠세요?
Yeah. I'm very nervous, <laughs> to be honest, but I'm happy and grateful to be here.
Oh, 네, 살짝 긴장되지만 행복하다는 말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우, 오, you can speak Korean English very well.
Your Korean is excellent. And yes, we have a question.
Wow.
Could you say a few words for today for your Korean fans? 한국 팬분들을 위해서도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To my
Yes, oh, to my Korean fans. Or yes, there are so many Korean fans for you.
Yeah, <laughs> I'm not sure if I want, but to all my supporters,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so much for making this event possible.
Yeah. <laughs>
I am truly grateful and honored for this award that I'll be receiving tonight. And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Maraming salamat po. Mabuhay Pilipinas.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죠.
좋습니다. 너무 잘하시네요, 한국말도.
Thank you very much.
네, 정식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Yes, your Korean is excellent.
김치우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이어서
Thailand.
네, 태국판 꽃보다 남자에서 카사노바 캐릭터인 조희정 역을 연기해 지내는 거 아시죠?
와, 정말 사부님의 매력 완전히 계신데요.
네, 한국에서 팬미팅을 대표님과 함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Yes, he appeared in the Thai version of Boys Over Flowers.
한국 여행도 자주 오셨다고 하는데요. 오늘 또 참석한 소감이 남다를 것 같은데 잠시 후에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토타임을 중앙에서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Yes, it's time for photo session. Let's take a photo. First, left side. 네, 왼쪽 먼저 봐주시고 left side, please. Thank you very much. 어우, 정말 눈빛이 정말 멋지십니다. Center, please. Next, center.
예.
Right and right side, please. 잘생겼다. In Korean, it means you are so gorgeous.
아, 예.
<laughs> Beautiful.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참석하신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Yeah. Could you say a few words for today? How do you feel?
Hi everyone, I'm so excited for today. I very much honor for being here. Thank you.
오,
아우, 멋진 또 목소리를 갖고 계신데.
좋습니다. 한국 활동에 제안이 온다면 응하실 계획이신지요? 궁금합니다.
Yes, do you have any plans to work in Korea?
Any what? Sorry.
Any plan to work in Korea? Yes.
I wish.
Oh, I wish 한국에서 활동하고 싶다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 한국 드라마에서 더 많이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기대가 됩니다. 조만간 한국에서 자주 뵐 거를 기대하면서 본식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I love you 말씀해 주셨는데 I hope to see you again in Seoul in Korea.
네.
Thank you.
네, thank you very much.
This way, please.
네.
하지마 나오셨어요.
본식에서 5시부터 또 SBS를 통해 영화, 드라마, 존재감이 대단하십니다. 사실 그 SNS 업로드된 거 저도 봤거든요.
네.
다이나믹한 사진으로 화제가 모았습니다.
<laughs>
엄마의 개인 생활 시리즈, 그 시리즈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actor 이미도. 영화 빅토리 어게인 1997에 이어서 지난주 토요일 굿 파트너의 후속작이죠.
그렇죠.
SBS 드라마 지옥에서 온 판사에서 아마 만나보셨을 텐데요.
봤어요, 저도.
다음 달에는 tvN 드라마 정년이에서 또 새로운 역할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네. 왼쪽부터 왼쪽.
먼저 사진 촬영부터 진행할까요?
네. 이어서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이어서 중앙 뒤쪽에도 함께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고 팬 여러분들 또 현장 찾아주신 사랑하는 마음 담아서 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봐주시죠. 하트.
중앙, 왼쪽도 왼쪽, 그리고 오른쪽까지 함께 해주시고 저만 보여서 이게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지금 뒤태가 너무 아름다우시거든요.
자, 그리고 네. <laughs>
포토타임 엄마의 개인생활 시리즈처럼 뒤 살짝 돌았다가 뒤 돌았다가 하나 둘 셋 하면 앞에 쳐다보겠습니다. 1, 2, 3, wow, 좋아요. 이야, 이게 이미도 배우님입니다.
네.
좋습니다. 야, 서울드라마어워즈 잠깐 이야기를.
저희가 또 그냥 보내드리기엔 너무 아쉬우니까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네. 제가 오늘은 시상자로 참석하게 됐는데요. 아, 이렇게 좋은 행사에 참석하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네, 지옥에서 온 판사. 아, 이제 또 방영이 됐으니까 또 홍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옥에서 온 판사는 굉장히 보시면 속 시원해지는 사이다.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거기서 약간의 양념을 치면서 재미를 또 담당하고 있는데, 네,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하. <laughs>
네, 매 주말 본방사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시상자 축하를 마음껏 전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배우님. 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시상자로 활약해주신.
International Drama Awards 2024, announcer 배성재 and actor 설인아. 여러분 두 분을 힘찬 박수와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신기한 게요. SBS의 간판 배성재 아나운서를 KBS 홀 앞에서 이렇게 마주하게 될 줄이야.
KBS에서.
아, 유독 환한 미소가 보이는 느낌. 오늘 아마 스포츠 중계처럼 드라마틱하게 시상식도 진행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설인아 배우 두 분의 장면에 아마 가장 주목받는 배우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TV 드라마 반짝이는 원판원에서 이 배우를 맡아서 큰 축하를 받았습니다.
네, 두 분이 함께 또 진행해 주시니까 오늘 시상식이 얼마나 또 유쾌하고 박진감 넘치게 진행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무대 중앙에서.
자, 두 분을 무대 가운데로 모실까요?
네,
저희도 역시 어김없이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서주시고요.
좋습니다. 무대 중앙에서.
우리 배성재 아나운서님 살짝 얼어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긴장을 좀 풀고 가시죠.
<laughs> 오, 좋습니다.
네. 자, 왼쪽 카메라부터 봐주시고요.
왼쪽. 쪽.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중앙 뒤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좋습니다. 오른쪽 기자님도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하트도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우리 그리고 하트. 네, 오른쪽. 그리고 중앙 가운데
<laughs>
좌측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두 분의 케미가 오늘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laughs>
하겠습니다. 아, 배성재 아나운서님을 이곳에서 마주하게 되다니 너무나 신기하고 새로운데 함께 하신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떨립니다, 사실. 그리고 턱시도가 조금 껴가지고 예, 지금 숨을 못 쉬고 있어요.
아. <laughs> 아.
그래서 아까 핸드폰을 살짝 이 부분에
<laughs>
핸드폰까지 넣으니까 더 끼네요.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그 오다가 들었는데 제가 그 SBS 아나운서 아니고 이제 프리랜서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나운서 시작을 또 이 KBS에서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고향의 고향 같은 곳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네, 오늘 또 설인아 배우님께서 또 함께해 주셨는데요.
배우님께서도
오늘 소감 한 말씀 역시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렇게 글로벌한 시상식에 MC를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 후보에 오르신 모든 분들 다 축하드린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두 분의 진행 케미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안쪽으로 모실게요.
오시도록. 네.
자, 이제 안쪽에서 본 시상식장에서 두 분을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Yes, so next the actor who arrived at the purple carpet is 윤보미.
네.
걸그룹 에이핑크의 멤버로 청량미 넘치는 매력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이후 연기자로 완벽히 변신해서 올해 최고의 흥행작이죠. TVN 토요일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촌철살인 나채은 역을 맡아 전 세계 드라마 팬들에게 정말 많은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유튜버로도 활약을 하고 계시고요. 다음 달에는 유닛 초봄으로 새로운 활동도 또 준비를 하고 계시죠.
그렇죠. 네, 배우 윤보미 씨 무대 중앙에서 좌측부터 함께 포토타임 왼쪽입니다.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오늘 시상자로 또 활약을 해주실 예정인데 이미 뭐 다양한 포토타임을 경험했다시피 위치만 정해드리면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laughs> 네.
네. 중앙 뒤쪽에 있는 기자님들도 함께 바라보실까요? 센터 뒤쪽.
네, 인사도 좀 해주시고요.
좋습니다.
만능 캐릭터이시죠. 오늘은 또 시상자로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네, 짧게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미 씨, 드라마 어워즈 시상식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네, 이렇게 큰 행사에 또 초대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또 한 해 동안 고생하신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의 축하를 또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눈물의 여왕에서 활약이 대단했거든요. 앞으로 배우로서의 활약도 계속 지켜볼 수 있습니까? 어떠세요?
네, 앞으로 많은 활동을 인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시상자로서 활약을 해주시고 다음에는 수상자로 모실 수 있는 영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안쪽으로 모시죠.
고맙습니다. 자, 배우 윤보미님과 함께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상을 수상한 그분입니다.
맞습니다.
안재홍 배우님을 퍼플카펫으로 모시겠습니다. 환영합니다.
We would like to invite actor Ahn Jae-hong, the winner of Outstanding Korean Actor. 네, 안재홍 배우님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죠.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좋습니다. 마스크 걸에서 정말 사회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불행한 남자 주호남 역을 기가 막히게 연기를 해주셨는데 시작부터 연기, 원작, 찍고 나온 평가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완벽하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그 작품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맞아요. 주호남을 연상할 수 없는 멋진 모습으로 함께 해주셨는데 명대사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바로 떠오르네요.
아이시대로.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시대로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걸로 정말 많은 시상식도 참여하시고 또 왼쪽 먼저 바라보시죠. 왼쪽 좋습니다.
네, 사진 촬영 다시 진행하도록 하죠.
이어서 중앙 뒤쪽 기자님도 바라봐 주시고요. 이어서 오른쪽 아래 기자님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또 사랑의 마음 팬들도 자리 많이
하트가 빠질 수 없죠.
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 좋습니다.
<laughs>
아유, 아이시대로 왼쪽, 오른쪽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지난 청룡 시리즈 어워즈 때 또 마주해서 수상의 영예. 오늘도 또 함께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또 이렇게 또 근사한 페스티벌에 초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날씨가 너무 좋은 가을 날씨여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앞으로도 드라마에서 저희가 많은 역할들을 또 보여주시길 기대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혹시 뭐 계획들이 있으시다면 어떤 뭐 계획이나 혹은 뭐 우리 팬분들에게 살짝 알려주실 수 있으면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네.
기대드릴게요.
제가 네,
<laughs>
또 정말 멋진 작품과 캐릭터와 연기로 여러분들과 또 시간을 마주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마스크걸 주오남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말씀 하자면 어떤 이야기 전해주고 싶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을 있게 한 캐릭터니까요. 또 멋진 또 캐릭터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배우 안재홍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본식장 안쪽으로 입장을 부탁을 드리고요.
네, 본식에서 또 어떤 수상 소감으로 혜윤 배우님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Actor Kim Hye-yoon, the winner of Outstanding Asian Star of International Invitational Category. 네, 김혜윤 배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빠져보면 빠져나올 수 없는 마법의 작품 tvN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의 임솔 역을 맡은 김혜윤 배우님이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뛰어난 연기력.
정말 예쁘세요.
아, 너무 아름답네요.
맞습니다.
마음껏 퍼플카펫을 오늘만큼 즐기셔도 좋습니다. 자, 하트도 날려주시고요. 네, 중간중간 팬 여러분들께도 함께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오늘
선재 업고 튀어의 임솔이 함께 자리를 했네요.
맞습니다. 퍼플카펫 위에 한 송이 해바라기 같습니다.
네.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그러니까요. 뭐 개나리 같기도 하고요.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자, 무대 포토월로 이제 모셔야 될 텐데요. 무대 앞쪽으로 좀 입장하셔서.
네, 천천히 입장해 주시고요. 잠시 후 또
좋습니다.
네, 박수와 함께 해주셨는데요.
네.
네, 천천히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요.
야, 좋습니다. 우리 또 퍼플카펫을 거닐면서 즉석으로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는데요.
네.
아,
오늘 배우님께서 이렇게 또 많은 분들께서 또 함께 해주시는 자리니만큼 아마 나누고 싶은 이야기도 많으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뭐 선예 신드롬에서 또 임솔역 또 화제작 중 하나인데요.
네. 맞습니다. TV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정말 또 열연을 펼쳐주셨죠.
네.
정말 한국은 물론이고요. 방영 첫 주에 133개국 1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정말 전 세계를 들었다 놨다 했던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자,
많은 팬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소중한 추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좌측 우측 모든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다 챙겨주고 계신 우리 김혜윤 배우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메인 무대 중앙에서 또 포토타임을 진행을 해볼까요? 네, 이쪽 우측도.
자, <laughs> 뒤쪽까지 야무지게 봐주셨고요. 자, 위쪽으로 모시고 다시 한번 네, 사진 촬영을
자, 이제 메인 포토월입니다. 여기서 포토타임을 마음껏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죠.
자, 왼쪽부터 함께 바라보실까요? 좌측입니다. 왼쪽 포토타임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포즈 마음껏 부탁드릴까요? 왼쪽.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중앙 뒤쪽도 함께 바라봐 주시죠. 중앙 뒤쪽입니다.
네. 이 류선재 캐릭터로 또 함께해 주셨던 우리 배우님들을 또 이 자리에서 또 임솔 역할로 또 함께해 주셨죠.
자, 이어서 오른쪽 아래. 좋습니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네.
네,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맞습니다.
자, 서울드라마어워즈 2024 참석하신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굉장히 이렇게 많은 분들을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네, 이렇게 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영광이다. 네네.
아니, 입장하실 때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소리를 질러주셨거든요. 환호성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많은 팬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더운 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이렇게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선재 업고 튀어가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잖아요. 우리 혜윤 씨에게는 그 선재 업고 튀어는 어떤 작품으로 좀 기억되세요?
맞아요. 네.
저는 뭔가 이렇게 작품을 찍을 때마다 일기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네, 소리라는 캐릭터도 연기하면서 저에게 29살을 담을 수 있는 일기장이라고 생각이 들고 굉장히 좀 뜻깊은 그런 감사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기장. 네, 네. 배우님께 개인적으로도 애착이 있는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고 일기. 네네.
오늘 또 본식장에서 더 아름다운 모습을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레스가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네, 본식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김혜윤 배우님과 함께 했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배우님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환영합니다. 자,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삼식이 삼촌은 번영하는 사회를 건설하겠다는 야망을 가진 두 남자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이죠. 송강호 배우님을 드라마 어워즈에서 마주한다는 게 너무나 새롭고 영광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좀 어색하긴 한데. 네. 어색해 하시는 거 알아요. 손 좀 흔들어 주시고요.
<laughs> 자, 퍼플 카펫을 또 자연스럽게 또 자유롭게 거닐고 계시고요.
네.
늘상 각종 영화제에서만 인사를 드렸었거든요. 이렇게 마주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네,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진행하도록.
네, 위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도록 하죠.
왼쪽부터 함께 바라보실까요? 왼쪽입니다. 좋습니다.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이어서 중앙 뒤쪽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어서 오른쪽 기사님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잠깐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울드라마어워즈 함께 하시게 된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저는 이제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영화만 하다가 이게 좀 낯설기도 하고 또 이렇게 관계없게 마주하고 네, 만감이 교차.
네네. 아, 그러시군요. 사실 드라마 쪽에서는 신인 배우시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드라마에서 좀 만나뵙고 싶거든요.
보고 싶어요.
앞으로 저희가 응원을 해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예. 뭐 요즘은 뭐 잘 아시겠지만 드라마나 영화나 예, 이게 뭐 그 경계가 의미가 좀 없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그러면 더 많은 드라마에서 뵐 수 있다는 뜻으로 이해를 해도
아, 예, 그럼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특히나 또 리을 드라마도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본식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시상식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 네, 그리고 송강호님의.
네.